판다의 꼬리색은 무슨 색일까? 그 꼬리를 보여라, 판다여!
に任せたこのダイス手繰り寄せて離してまた掴んだ。
이걸 씹어먹으라는 거냐? 잔인한 지구인 놈들 용서 못해! 감히 판다를! 나는 지구를 전멸시켜 이 지구를 나의 모국의 것으로 하기 위해 날마다 싸움을 벌이고 있는 악의 조직의 간부다. 하지만 오늘은 휴일. 오늘은 레인저 녀석들과 절대 싸우지 않아. 오늘은 휴일이니까. 휴일의 악당 1월 7일 방송 개시.